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린터물로 나갔던 다각형 파트, 어, 정답은 선생님 노션에 어, 생각 나누기에 가면 정답은 올려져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학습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간단한 풀이 과정 영상을 제작하고자 합니다. 참고해서 공부하기 바랍니다. 먼저 일 번, 어, 다각형인 것을 모두 고르면 이라고 되어 있는데, 다각형의 뜻은 여러 개의 선분으로 둘러싸인 평면 도형입니다. 그래서 곡선은 다각형이 아니고, 어, 그 다음에 음, 입체 도형은 다각형이 아니다. 자, 그러면 정답이 어떻게 될까요? 자, 십각형과 어, 정사각형은 다각형이 되고, 자, 원이 안 되는 이유는 자, 곡선으로 둘러싸여 있고, 또 원기둥이 되지 않는 거는 곡선과 입체 도형이기 때문에, 오 번도 입체 도형이기 때문에, 그래서 정답은 삼 번과 사 번입니다. 자, 이 번도 간단히 해결할 수 있죠. 평각이고 평각입니다. 그래서 x의 값과 y 값을 구해서 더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어, 정답은 사 번 백구십오 도입니다. 네, 삼 번입니다. 어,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자, 정다각형이라는 것은 변의 길이가 모두 같고 각의 크기가 모두 같은 다각형. 자, 그러면 일 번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은 정삼각형이다. 맞다. 그죠? 이 번 네 내각의 크기가 같은 사각형은 정사각형이다. 자, 잘 생각해 봅시다. 네 내각의 크기가 같지만 정사각형이 아니고 직사각형인 경우가 있다. 그죠? 그래서 이거는 아니다. 삼 번 정다각형은 모든 변의 길이가 같다. 정다각형의 정의. 사 번 정다각형은 한 내각의 크기와 한 외각의 크기가 서로 같다. 이것도 잘 생각해 봅시다. 어, 정다각형 중에 자, 직사각형이나 자, 정다각형 중에 정사각형 같은 경우는 내각과 외각이 다 구십 도로 같겠죠. 정사각형도 마찬가지. 그러나 그 외는 해당되지 않으므로 아니다. 자, 오 번 내각의 크기가 같은 다각형은 정다각형이다. 이거 많이 실수하는 겁니다. 각의 크기가 같다고 해서 자, 정다각형이 되는 것은 아니죠. 자, 어떤 예외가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요런 거 직사각형. 자, 각의 크기가 다 구십 도로 같지만 정다각형은 아니죠. 그러므로 아니다. 정답은 일, 삼.
자, 사 번은 수업 시간에 했던 풀이인데 한 번 더 복습할게요. 자, 삼각형의 한 외곽의 크기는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같고, 자, 삼각형 디씨이에서도 한 외곽의 크기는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같으므로 오십오, 사십, 오십사, x의 값이 같은 값을 찾으면 되겠다. 그죠? 정답은 사 번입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이런 유형 같은 경우에 나비 모양, 리본 모양이라는 거 했다. 그죠? 예쁘게 생겼든 못생겼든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각, 막꼭지각의 크기가 항상 같기 때문에 결국 요 두 각의 합이 항상 같다라는 거 잘 기억하세요. 자, 오 번도 비슷한 문제가 되겠다. 그죠? X와 Y의 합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X라는 각과 사십이라는 각은 삼각형 에이비디의 한, 어, 두 내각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한 외곽의 크기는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관계로 X를 구하고, 그 다음 이쪽에서는 보면 요 삼각형 에이디씨에서 삼십 도와 팔십육 도가 한 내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Y각은 삼십 더하기 팔십육에 의해서 구할 수 있다. 그래서, 어, 오 번의 정답은 이 번 백육십이가 되겠습니다. 자, 육 번도 우리가 수업 시간에 다루었다. 그죠? 그래서 삼각형 위에 내용을 한번 보면 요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그 A와 B와 C와 선생님이 이게 똥 X라고 했는데 이 똥 X를 모두 더하면 백팔십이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작은 삼각형 디비씨에서도 그죠? 이 X와 똥 X를 더하면 백팔십이라고 했다. 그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상황이 다 같기 때문에 결국 이 X의 값은 여기 있는 A, B, C의 크기와 같다는 성질이 하나 나온다고 했죠. 자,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한번 접근해 봅시다. 칠십오와 이십오와 이십을 또 여기 있는 똥 X를 모두 더했을 때 백팔십이 된다. 자, 칠십오, 이십오, 이십, 똥 X 백팔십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삼각형에서도 이 X와 그죠? 똥, 어, 작은 X입니다. 이거 이렇게 해도 백팔십이 된다 했으니까 좌우변에 똥 X 같은 값이 있다. 그죠? 그래서 이 X의 값은 결국 이 세 개의 합과 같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정답 육 번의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칠 번은 선생님 수업 시간에 중요해서 좀 오랜 시간을 설명을 했는데 한 번 더 천천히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이거는 자, 삼각형 A, B, C가 있습니다. 이 에이비씨에서 내각의 이등분선과 내각의 이등분선 또 한 외곽의 이등분선 음, 이렇게 만나는 경우일 때 새로운 만나는 점을 D라고 하면 이 꼭지각 A와 D와의 관계를 이야기하는 거죠. 자, 일단 결론을 기억하는지 확인해 볼게요. 이등분선일 때는 A와 D의 관계는 이등분선이기 때문에 이분의 일 배, 삼등분선일 때는 삼분의 일 배, 사등분선일 때는 사분의 일 배 되는 관계가 있다라는 결론을 가져왔다. 그죠? 결론을 알면 문제는 풀겠지만 사실 이 문제에서는 왜 이게 이분의 일 배, 삼분의 일 배, 사분의 되는가를 일 배가 되는가를 확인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 문제에서는 요게 나오니까 요거 가지고 한 번만 더 설명할게요. 자, 일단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칠십이 도와 이 똥 두 개를 더했더니 칠십이 도와 자, 이 똥이라고 할게요. 더했더니 얘가 이 엑스의 값을 갖는다고 했다. 그죠? 이게 일 번식이 됩니다. 자, 마찬가지 디비씨 삼각형에서도 동일하게 해볼게요. 요 꼭지가 X와 자, 요 이제 똥 한 개다. 그죠? 똥 한 개 더했더니 이번에는 요각 X 한 개가 되었다. 이겁니다. 자, 일 번식과 이 번식의 관계에서 자, 이게 우, 일 번식, 이 번식의 우측에 보면 X와 이엑스가 나오기 때문에 일 번식을 변형을 하든 이 번식을 변형한 두 식을 같게 만들 수 있겠다. 그죠? 그래서 선생님은 이 번식에다가 이를 곱하면 이엑스가 되니까 얘를 이 다시라고 하고 여기 이엑스가 되고 이 똥이 되는 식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일 번과 이 다시 식을 비교하면 어, 좌우변이 동일한 식이고 칠십이 도가 이엑스가 된다는 간단한 결론을 가져올 수 있다. 그죠? X. 그래서 어, X, 어떻게 바뀌냐면 X는 칠십이의 절반이 되는 겁니다. 칠십이의 절반인 삼십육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십육이 되고 이 문제에서는 저 요런 관계가 성립하고 어, 삼등분선일 때, 자, 선생님 이 수업 시간 했는데 똥똥똥, 자, 삼등분선일 때 X, X, X 이렇게 하면, 아, 자, X, X 하면 요 요각 X, X, X 이렇게 될 때 이 각하고 그 다음에 어, 요각, 그 다음에 이 삼 똥과 삼 엑스를 이용해서 동일한 관계를 가져올 수 있다라고 했다. 그죠? 선생님 영상의 길이 관계상 지금 빨리 설명하고 있는데 여러분 정지화면을 누르고 생각하면서 한번 정리해야 하는 중요한 문제가 됩니다. 자, 팔 번도 대표적인 문제가 되겠다. 그죠? 어, 이 우리가 지금 다루고 있는 이 관계가 이등변 삼각형에서는 어떤 관계가 생, 생기냐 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외곽의 크기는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관계가 같다는 관계에서 이에이가 성립한다를 이용하겠습니다. 자, 이등변 삼각형은 이 변과 이 변의 길이 같으면 밑각의 크기가 같게 되고 한 외곽의 크기는 칠십이 되게 되죠.
근데 삼각형 에이씨디가 다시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밑각 칠십이 됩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니고 삼각형 디비씨는 한 외곽의 크기가 되는데 디비씨의 한 외곽의 크기가 X라면 칠십과 삼십오의 합이 된다. 합이 된다. 그래서 어, 팔 번의 정답은 이 번 백오 도가 되겠습니다. 자, 십 번도 수업 시간에 다루었기 때문에 간단하게 선생님이 설명만 하고 마칠게요. 자, 삼각, 어, 별, 별 모양에서 각 꼭지점의 꼭지각의 합을 구하세요 하면 우리가 백팔십이 나오는 걸 확인했는데, 자, 이것도 마찬가지. 왜 백팔십이 되느냐를 기억하라고 했죠. 자, 그럼 한번 봅시다. 어, 요 삼각형을 기준으로 하-, 할까요? 그럼 요 삼각형을 한번 기준으로 눈여겨봅시다. 자, 요렇게 되면, 자, 일단은 번호는 매기는 게 맞겠다, 그죠? A, B, C, D, E라면, 자, 요 삼각형에서 한 외곽 이 각의 크기는 이웃하지 않는 두 각의 합과 같으므로 여기가 E와 C의 합이 되고, 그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요 삼각형, 선생님이 잘 보일란가 모르겠습니다. 진하게 긋고 있는 요 삼각형에서 요 한 외곽의 크기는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인 B와 요 각입니다. B와 D의 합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 삼각형 요 안에 있는 모든 각이 A, B, C, D, E가 되는데 삼각형 네 각의 합이 되기 때문에 백팔십이 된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 내용이 여기 나와 있고, 자, 요 문제에서는 음, 여러 가지 문제풀이, 어, 접근할 수 있는 길이 많이 있겠지만, 자, 일단 y는 한 외곽이 되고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같으므로 팔십오가 되고, 자, 요거 x도 마찬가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요거, 아, 요 각에서 사십오 도와 이십오 도를 이용해서 이 각을 구한 다음 x를 구해도 되고, 네 각의 합을 이용해서 백팔십에서, 어, 두 각을, 두 각을 빼서 x를 구해도 되고, 자, 계산을 해서 정답은 음, 오 번이 나올 때까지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자, 십 번 문제는, 어, 아직 대각선을 배우지 않았지만 중요한 문제입니다. 어, 차이를 잘 생각하면서 들어보세요. 자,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아직 배우지 않았지만 엔 마이너스 세 개입니다. 왜 엔 마이너스 세 개라고 하면 대각선은 본인 자신, 자, 여기에는 지금 육각형이니까 여섯 개의 꼭지점이 있지만 연결할 수 없는, 대각선을 만들 수 없는, 연결할 수 없는 꼭지점이 본인 자신과 이웃하는 두 개의 점과는 연결해서 대각선을 만들 수가 없다. 그래서 하나, 둘, 세 개만 가능하다. 여섯 개 점 중에서. 그래서 요 세 개를, 어, 제외시켜서 엔 마이너스 세 개가 되는 겁니다. 요거는 수업 시간에 좀 더 자세하게 다룰 겁니다. 자, 이 번은 우리가 다루었던 거다. 그죠? 내각의 합 구할 때 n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모두 껐을 때 생기는 삼각형의 개수는 엔 마이너스 이 개가 된다 했다. 그죠? 무슨 말이냐면 사각형에서는, 사각형에서는 두 개의 삼각형이, 오각형에서는 세 개의 삼각형이. 자, 자, 시간 관계상 생략할게요. 이런 규칙을 확인하고 나니까 어, 십각형일 때는 어떻게 되고 여덟 개가 되고, 백각형일 때는 구십여덟 개. 자, 이 정도면 규칙이 보인다 했다. 그죠? 일반화를 시키면 n각형이면 엔 마이너스 이 개의 삼각형이 나온다라고 했고, 자, 요거 중요하다. 그죠? 두 개가 헷갈리는 친구가 많아서 꼭 확인하세요. 대각선은 엔 마이너스 삼, 그죠? 삼각형의 개수는 엔 마이너스 이. 그렇죠? 그래서 어, 그 다음 이거 요거는 생각 넓히기에서 나왔다. 그죠? 내부의 한 점, 자, 여기 있네요. 내부의 한 점을 잡으면, 자, 육각형이면 여섯 개가 바로 나오고, 그죠? 칠각형이면 일곱 개, 십각형이면 열 개의 삼각형, 백각형이면 백 개의 삼각형, n각형이면 n개의 삼각형이 나온다라고 했다. 그죠? 자, 그럼 이 문제 풀어봅시다. 구각형의, 자, 한 꼭지점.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엔 마이너스 삼이라고 했다. 그죠? 그래서 여기다 구를 대입하면 된다. 그죠? 구 마이너스 삼은 여섯 개가 되고, 그죠? 이게 A 값입니다. 그 다음 삼각형의 개수, 그죠? 한 꼭지점에서 그어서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의 개수는 엔 마이너스 이라고 했다. 그죠? 그럼 구 마이너스 이를 하면 일곱 개. 자, B는 칠이니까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십일 번 같은 경우도 어, 아직 학습 전이지만 대각선의 개수를 간단히 소개하고 문제만 풀어보겠습니다. n각형의 대각선의 개수 구하는 게 이게 된다고 합니다. 자, 이게 왜 나왔냐면 아까 앞서 십 번에서 한 꼭지점에서 끌 수 있는 대각선이, 자, 일단 얘를 한번 들기 위해서 사, 사각형을 가져와 볼게요. 본인 자신하고, 그죠? 본인 자신하고 이웃하는 두 개의 점은 연결해서 대각선을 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각형에서는 한 개의 대각선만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이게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이 엔 마이너스 세 개가 됩니다. 그런데 어, 사각형에서는 이런 꼭지점이 네 개나 있고 n각형에서는 이런 꼭지점이 n개나 있기 때문에 n을 곱해주게 되겠죠. 그리고 어, 여기서 이렇게 끈 대각선이나 이 꼭지점에서 이렇게 끈 대각선이 서로 중복해서 세워졌기 때문에 나누기 이를 해야 된다라는 거를 우리 수업 시간에 이거는 공식을 바로 이렇게 적용하는 게 아니고 되어지는 과정의 규칙을 발견하고, 어, 발견하고 찾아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수업 시간에 다시 한번 다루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을 이용해서 n각형을 구하거나 대각선의 개수를 구하는 그런 문제들을 풀게 되는데, 자, 한번 볼게요. 대각선의 개수가, 자, 이게 대각선의 개수라 했다. 육십오 개.
자, 대각선의 개수를 구했더니 육십오 개가 되는 이 다각형은 무엇일까 묻는 문제니까 이제 어, 사실은 이 식을 계산하시오라는 문제로 어, 간다, 그죠? 하지만 수업 시간에 이걸 중요하게 다룰 예정입니다. 자, 계산을 먼저 해보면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엔 마이너스 삼, 어, 백삼십이 되겠죠. 근데 사실은 이게 이 차 방정식으로 가지 않고 두 수의 곱이 백삼십 되는데 두 수의 차가 어, 삼 차이 나는 수를 떠올리는 어, 아직 이 차 방정식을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십삼에다가 십을 곱하면 백삼십이 되기 때문에 어, 정답은 n의 값은 십삼각형, 정답은 어, 사 번이 되겠습니다. 수업 시간에 요 문제는 한 번 더 다루겠습니다. 자, 십이 번 대표적인 문제다, 그죠? 다각형 내각의 총합. 요거는 이 과정을 우리가 증명을 했기 때문에 어, 그냥 어, 설명을 생략할게요. 백팔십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이 개. 즉 삼각형의 개수로 내각의 총합을 구한다고 했습니다. 삼각형의 개수는 엔 마이너스 이 개고, 그래서 일, 이, 육, 공을 만족하는 수를 푸는 어, 요 식을 계산하는 문제가 되겠다, 그죠? 이 다각형의 꼭지점의 개수는 어, 사 번 구가 되겠습니다. n이 구. 어, 십삼 번 문제도 어떻게 보면 간단한 문제인데, 자, 요거, 어, 헷갈려하는 친구도 있어서 한 번 더 설명합니다. 우리가 구하는 문제 중에 대부분 x의 값을 구하고 y 값을 구해서 연산한 결과를 구하는 문제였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x의 값과 y 값을 구하려고 하다 보니까 문제를 풀 수가 없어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런 문제들이 x의 값도 알 수 없고 y 값도 알 수 없지만 이 연산의 결과를 구할 수 있는 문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외곽의 크기를 보면 이가 백팔십 마이너스 백팔십 마이너스 x가 되고, 어, 여기도 외곽의 크기를 구하면 팔십이 되고, 여기도, 여기는 외곽이 사십오 도, 여기는 외곽의 크기가 백십 도. 자, 그러면 우리가 외곽의 총합은 삼백육십 도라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이각 더하기 이각 더하기 이각 더하기 이각 더하기 이각을 하니까 삼백육십 도가 나오는 식을 세우면 여기에 x 마이너스 y라는 식이 나오게 되겠죠. 또는 자, 이 문제에서는 외곽이 아니라 내각으로 접근해야 되니까 내각으로 또 접근해 볼게요. 그럼 이, 이 부분이 백팔십 마이너스 y가 되고 이 부분이 백삼십오 도가 되고, 자, 그대로 접근해 볼게요. 식을 적겠습니다. 백삼십오 더하기 백 더하기 칠십 더하기 x 더하기 백팔십 마이너스 y를 했더니, 자, 이게, 어, 오각형이다, 그죠? 오각형 오백사십 도. 그래서 정리를 하면 여기 좌변에는 x 마이너스 y만 남게 되고 우변에 정리된 값이 나오게 되겠죠. 자, 십삼 번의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정말 외곽의 크기의 합을 이용하는 게 나오네요. 자, 외곽의 크기의 합은 항상 삼백, 어, 백팔십 도. 그죠? 외곽, 어, 외곽과 내각의 크기의 합은 항상 백팔십 도. 그리고 외곽의 크기의 합은 항상 삼백육십 도. 요걸 이용해서 문제를 푼다. 그죠? 자, 요것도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에, 삼백육십 도를 기억해서 문제를 푸는 게 대부분이겠지만 이게 왜 삼백육십 도가 되는지 선생님이 세 가지, 아, 네 가지 방법을 증명했습니다. 세 가지 이상의 방법으로 증명을 했는데 하나하나 기억하는 게 중요하다 했죠. 간단하게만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지만 대수적으로도 한번 볼 수 있었고 선생님이 평행선을 이용해서 하는 것까지 보여줬습니다. 그죠? 수업 시간에 했던 내용 자료들을 한번 더 찾아보고 일단 이 문제에서는, 어, 삼백육십 도를 이용해서 풀, 풀겠다는 거죠. 어떻게? 어, 자, 어, 평각의 크기를 이용하면 x는 바로 나오네요. 바로 나오고 y를 구하려면 요각의 크기를 알거나 아니면 x를 구했기 때문에 요 외곽의 크기의 총합이 삼백육십 도가 되는 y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사 번. 자, 십오 번도 자, 요 그림만 잘 보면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어, 요 그림에 설명하는 거는 앞서 우리가 요, 어, 쌤이 리본 모양, 그죠? 나비 모양 얘기했던 요 두 개의, 어, 각의 크기 합이 같다. 왜? 맞꼭지각이기 때문에. 그걸 이용하면, 자, 지금 여기가 오십 더하기 사십, 구십오라는 거죠. 그럼 요 각의 크기는 모르겠지만 요 각의 두 개의 합이 구십오라는 거 알 수 있다. 그죠? 그래서 이게 오각형이기 때문에 총 오백사십 도인데 오백사십 도에서 구십오 도를 빼니까 A, B, C, D, E의 값이 나온다라고 그렇게 문제를 접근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이 번. 자, 십육 번도 마찬가지가 될게, 되겠습니다. 자, 요각의 크기는 B 더하기 C, 한 외곽이니까 요각의 크기는 A 더하기 사십오, 요각의 크기는 D 더하기 E, 요각의 크기는 G 더하기 F. 어? 그런데 이 내각을 다 합치니까 이 사각형의 외곽이 삼백육십 도가 되겠다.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A, B, C, D, E, F, G까지인데 A, B, C, D, E, F, G에다가 사십오 도까지 더해서 삼백육십 도가 된 거다. 그죠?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A, B, C, D, E의 값은 어떻게 될까요? 삼백육십에서 자, 사십오 도가 이항해서 요렇게 된 각을 구하면 되겠다. 그죠? 정답은 삼백십오 도가 되겠습니다.
자, 십칠 번 문제는 지금까지 했던 공식이 다 나옵니다. 자, 영상을 일시정지하고 일, 이, 삼, 사 공식을 다시 한번 정리하고 증명하는 과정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그리고 여기에다 대각선 공식이, 그죠? 추가되었다, 그죠? 음, 앞서 했듯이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은 엔 마이너스 세 개가 되고, 어, 정다각형은 엔개의 꼭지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복된 걸 나눠주기 때문에 이게 대각선 공식입니다. 자, 그래서 요 다섯 개 공식을 가지고 문제를 풀면 됩니다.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정팔각형은 팔 마이너스 삼이기 때문에, 자, 이것은 맞네요. 자, 대각선의 총 개수는 이십 개이다. 자, 요 공식에 넣으면 확인할 수 있겠다. 바로, 그죠? 대각선의 총 개수 이것도 맞습니다. 어, 내각의 크기의 합, 내각의 크기의 합은 일 번 공식에 넣으면 정답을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 한 내각의 크기는 이 번 공식에, 그죠? 팔로 나누어주면 되기 때문에 이것도 정답이 확인됩니다. 한 외곽의 크기는, 어, 사 번 공식에 넣으면 되는데 삼백육십 나누기 팔이기 때문에 정답이 사십이 아니다, 그죠? 팔, 사, 삼십이, 팔, 오, 사십. 정답이 사십오가 되겠네요. 틀렸습니다. 자, 십팔 번 같은 문제는 잘 눈여겨보세요. 여러분 힘들어할 수도 있는데 일단 문제에 많은 힌트가 있다고 했다, 그죠? 정사각형, 정삼각형을 줬기 때문에 이거 무조건 이용해야 됩니다. 자, 삼각형 피비씨가 정사각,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이거 세 변의 길이가 같고요. 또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이것도 사실은 길이가 같아요. 그럼 결국 이 두 삼각형 에이비피와, 그죠? 디씨피는 둘 다 이등변 삼각형이면서 합동이 되겠다, 그죠? 자, 그러면 정삼각형 피비씨에 의해서 이게 육십, 육십, 육십이므로, 자, 얘가 육십이면 이 각은 삼십. 자, 그러면 이 두 이등변 삼각형은 꼭지각이 삼십인 이등변 삼각형의 한빗각이 되는 거가 되겠다, 그죠? 그래서 이게, 어, 백, 이게 두, 어, 요각과 요각을 합치면 요각, 요각 똑같으니까 요 두 개의 각의 합이 백오십이 되겠네요. 그래서 삼백육십에서, 그죠? 삼백육십에서 백오십 도 빼고 여기 육십 도 빼면 정답이 되겠다, 그죠? 그래서 십팔 번의 정답은 사 번 백오십이 되겠습니다. 자, 정엔각형에서 각의 크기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정오각형은, 어, 한 내각의 크기를 구하는 공식을 써도 되지만, 선생님이 정삼각형 한 내각이 육십, 정사각형 한 내각 구십, 정오각형 한 내각 백팔, 정육각 한 내각 백이십 정도는 기억을 하자라고 했다, 그죠? 그래서 지금 같은 요 문제를 풀기 위해서 정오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를 구했다고 치고, 자, 이게 백팔 도입니다. 이등변 삼각형이겠죠.
꼭지각이 백팔 도 이등변 삼각형 밑각은 칠십이, 칠십이를 반으로 나눈 삼십육 도. 자, 그러므로 백팔 도에서 삼십육 도를 제외하면 정답이 나오겠죠. 정답은 삼 번. 자, 마지막 이십 번 선생님이 좀 빨리 설명을 했는데 이해 안 된 부분은 일시정지하고 여러분 다시 한번 살펴보세요. 일단 마무리합시다. 어, 마지막 이십 번 문제는 오, 다음 중 옳은 거 찾는 문제네. 자, A는 정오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 구하면 되겠다. 그죠? 정오각형의 하, 정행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를 구하는 공식을 이용해서 D도 마찬가지 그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요거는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백팔 도로 기억하고 있으니까 이건 틀렸네. 자, D는 한번 확인해 보세요. 맞는지 틀렸는지. 자, B 같은 경우는 한 외곽이니까 백팔 도에서 어, 백팔십 도에서 백팔을 뺐으니까 이건 한 칠십이 도쯤 되겠는데 이것도 틀렸네요. 확인해 보고 E도 자, D를 구했다면 E를 확인할 수 있는데 어, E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아마 틀린 것 같습니다. 그럼 C는 어떻게 구하냐? 자, 어, 외곽의 크기를 바로 구하면 요 외곽과 요 외곽을 바로 구하면 되는데 이게 오각형이고 이게 팔각형이니까 삼백육십에서 오로 나누면 자, 요 각의 크기가 나오겠죠. 그죠? 그 다음에 어, 요거랑 더하기 삼백육십을 여덟 조각을 낸 거죠. 자, 이거 구하면 정답이 나오는데 정답이 백십칠인 것 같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